오늘 소개할 내용은 신규 영웅 일리아리의 태양석에 대해 알려주려고 해. 태양석은 벽이나 천장에 모두 설치가 가능한데 각 영웅들의 스킬에도 같이 활용할 수가 있어. 라이프위버의 연꽃 단상 아래쪽에도 설치가 가능한데 만약 단상 아래에 설치했다가 단상을 부실 경우 아래로 떨어지지만 태양석이 부서지지는 않고 메이의 빙벽에 설치하더라도 동일하게 적용돼. 대신 생명의 나무에 설치할 경우 나무가 사라질 때 옆으로 돌아가면서 사라지기 때문에 태양석의 위치도 같이 변경돼. 토르비욘의 포탑에도 태양석을 설치할 수 있는데 겹쳐서 설치할 경우 포탑 안쪽으로 들어가지면서 적군이 태양석을 공격하더라도 포탑의 체력만 깎이는데 대신 윈스턴의 기본 공격이나 소전의 분열 사격처럼 다수를 공격하는 스킬에는 체력이 같이 깎이기 때문에 주의해야 해. 토르비욘이 적군일 경우에도 똑같이 설치 가능한데 정확히 가운데에 설치할 경우 적을 공격하는 게 아니라 태양석을 공격하기 때문에 잠시 동안 포탑의 공격을 막을 수 있어. 시메트라의 순간 이동기에 설치할 경우 미리 설치했을 때나 후에 설치했을 때 모두 반대편으로 이동해. 그리고 태양석을 설치 후 쿨 타임이 지나면 바로 재설치가 가능한데 만약 적이 한 대라도 때릴 경우 일리아리가 직접 파괴하거나 설치 후 쿨 타임이 모두 지나더라도 적이 공격하게 되면 쿨 타임이 십이 초로 증가하기 때문에 주의해야 해.